가난해지는 사람들의 습관. 일. 스마트폰에 빠져 산다. 이. 패스트푸드를 자주 먹는다. 삼. 매사 부정적인 태도를 취한다. 사. 책을 읽지 않는다. 오. 해로운 사람들과 어울린다. 육. 인생의 방향성이 없다. 칠. 버는 돈보다 쓰는 돈이 많다. 팔. 운동을 게을리한다. 부자가 되는 사람들의 습관. 일. 항상 책을 가까이 한다. 이. 아침을 일찍 시작한다. 삼. 모든 일을 긍정적으로 해석한다. 사. 몸에 좋은 음식을 먹는다. 오. 먼저 저축하고 남은 걸 쓴다. 육. 배울 것이 많은 사람과 사귄다. 칠. 인생의 방향이 분명하다. 팔. 운동을 빼먹지 않는다. 백억 자산을 가진 어떤 부자는 누군가의 하루 일과만 봐도 그 사람이 가난해질지 부자가 될지 금방 알 수 있다고 했다. 가난해지는 것과 부자가 되는 것에는 어떤 거창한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가난해지는 사람들의 하루 일과는 뒤죽박죽 엉켜있고 되는 대로 흘러가지만 부자가 될 사람들의 하루 일과는 정돈돼 있고 흐트러짐이 없다. 먹고 자고 일하고 쉬는 일상의 사소한 습관들이 가난해지는 것과 부자가 되는 것의 가장 중요한 차이라는 것을 기억해두자.